이렇게 하는 게 1위 하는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장크입니다. 오늘은 에드거로 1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상자를 먹습니다. 하나씩 먹어요. 최대한 많이 먹을수록 좋죠. 자, 적들이 보이죠? 그래도 먹습니다. 왜냐면 파워를 키워야 되니까요. 일단 도망가야 돼요. 왜냐면 에드거는 가까운 거리에 적만 유리하거든요. 일단 상황을 계속 지켜봅니다. 잘 피해야 돼요. 지형지물을 잘 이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궁이 쌓였기 때문에 언제든지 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괜찮습니다. 도망가도 돼요. 도망가다 다시 기습! 보셨죠? 이렇게 공격하면 됩니다. 자, 계속 상자를 먹으면서 레벨업을 시키세요. 자, 다른 적들이 싸우게 놔둡니다. 어차피 가봤자 승산은 없어요. 원거리 공격 적은 잘 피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냥 피하세요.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피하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피하고 있으면 적들은 포기하기 마련이죠. 자, 적들끼리 싸우게 놔둡니다. 기습! 공격! 자, 보셨죠? 이렇게 하는 게 1위 하는 방법입니다. 에드거를 이용해서 1위 하는 방법 오늘 알려드렸고요. 다음번에는 마코님과 함께 다시 브롤스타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